잘못하면 원달러 환율이 이천 원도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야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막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과 미국의 무역 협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어느 쪽으로 흘러가든 한국에 굉장히 불리하게 지금 작용하고 그렇게 흘러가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는 듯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통상본부장이 미국 무역 대표와 회담을 하고 있죠. 근데 서로 의견이 좁혀지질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죠. 한미 무역 협상의 세부 이행사항인데 삼천오백억 달러, 약 우리 돈으로 사백팔십육조 원. 이걸 미국은 지분 투자 방식으로 한국에서 달러를 현금으로 그대로 받아서 미국이 알아서 투자하고 그 이익금은 나중에 원금에서 다 하고 나면 미국이 그때 이제 이익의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겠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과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자율 투자를 하고 대출이나 지급보증 형태를 하는 건 줄 알았다 이러면서 서로 의견이 다른 건데, 자, 그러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 현금 다 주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더 좋을 것인가, 아니면 그냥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그대로 두드려 맞는 게 좋을 것인가. 우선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준다 하면 이 돈은 어떻게 되냐면 미국 인프라 경제 안보 기금에 투자가 되죠. 미국에서 어떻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정확히 설명드리면 미국의 인프라 경제 안보 기금이란 것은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과 일본으로부터 약속받은 대규모 투자를 활용해서 미국 내의 인프라를 확장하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추진하는 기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기금은 주로 한국이 약속한 삼천오백억 달러와 일본이 약속한 오천오백억 달러, 총 구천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금으로 조성된다, 이렇게 적혀 있죠. 애초에 우리나라가 주장하는 대로 한국 기업들이 뭐 자율적으로 투자하고 싶은 대로 투자한다, 그리고 투자 액수를 정하거나 뭐 대출이나 지급보증 형태로 투자할 의도가 전혀 없었음을 이 정의에서 다 알 수 있죠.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 기금을 통해서 조성된 자금에 대한 통제권을 갖는다. 그러니까 전혀 니네들은 간섭을 하지 말라는 거죠. 뭐 기업들이건 뭐건 반도체, 인공지능, 양자 컴퓨터, 조선, 에너지 등 미국의 전략적으로 중요한 산업에 투자를 할 계획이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애초에 일본과 한국에서 투자한 구천억 달러 자금, 이거 한꺼번에 다 묶어서 투자 계획을 짜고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한국에서 현금이 아닌 대출이나 지급보증 형태다, 뭐 기업의 자율투자에 맡겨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 니네는 무슨 소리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그런 방식이었으면 우린 투자를 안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은 기한을 정해서 특수 목적 법인 계좌에 삼천오백억 달러 입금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자, 그렇게 만약에 우리 한국 정부에서 현금을 다 줘야 된다면 한국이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고 사천백육십삼억 달러를 이 중에서 삼천오백억 달러를 빼서 줘야 되죠. 자, 그렇다면 한국 외환 보유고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거의 구십 퍼센트가 외환이고 나머지 금, 뭐 특별 인출권, 아이엠에프 포지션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외환은 대체 뭐냐? 달러 또는 미국채, 달러 표시 채권, 유로, 엔화 등의 자산으로 구십 퍼센트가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외환보유고가 대부분 다 소진이 될 텐데, 그랬을 때 최대 문제점은 뭘까요? 달러 공급자의 부족 현상이라는 겁니다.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물건을 수출하고 달러를 벌어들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나라에서 써야 되니까 원화로 환전을 하겠죠. 즉 이런 친구들은 달러를 팔고 원화를 사는 행위를 합니다. 반대로 화학기업이나 제조업체 등은 원유, 원자재, 부품 등을 외국에서 수입해야 되기 때문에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야 되죠. 그래서 대금을 지불해야 됩니다. 이분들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는 행위, 이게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달러, 원화의 수요 공급에 문제가 별로 없죠. 자, 그런데 급작스럽게 글로벌 경기가 막 둔화됩니다. 한국의 수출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경제 위기나 침체 등의 우려가 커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대부분의 기업들과 금융기관들은 달러를 그동안은 팔고 원화로 환전을 했는데 위험하니까 달러가 급등하겠구나, 또 달러를 못 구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달러를 팔지 않고 최대한 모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원자재, 부품, 장비 등을 해외에서 구입해야 돼요. 그래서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대금을 결제해야 되는 이런 기업들은 달러를 아무도 안 팔기 때문에 달러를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달러 공급은 사라지고 달러 수요가 급격히 증가해서 달러 가격이 폭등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동안의 외환 보유고를 가진 이런 정부가 나서서 이때 개입을 해서 달러를 우리나라 시장에 공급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폭등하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외환 보유고가 소진돼서 이런 역할을 못하면 조금만 문제가 생겼을 때 달러가 폭등하는 현상 때문에 기업들이 원자재, 부품, 장비를 못 구하고 대금 결제가 안 돼서 영업을 못하는 사건이 터지는 거죠. 그래서 외환보유고가 부족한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국가가 아닌 비기축통화국이죠. 이런 국가의 정부는 달러 공급 및 환율 방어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의 입장에서도 야, 이거 내가 잘못 투자했다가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돈도 못 빼는 거 아니야? 하면서 투자금을 서둘러 회수하고요. 원화 가치가 하락할 것이 우려되기 때문에 글로벌 신용등급 평가사들이 신용등급을 강등시켜 버립니다. 자, 그리고 헤지펀드들이 틈만 나면 들어와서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고 이렇게는 헤지펀드의 환율 공격이 굉장히 심해져요. 국가 경제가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놓은 대책이 뭐냐? 만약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우리가 투자하게 될 경우라도 무제한 달러 스왑을 해달라 요청하고 있는데, 이런 무제한 통화 스와프가 뭐냐? 한국은행이 미 연방준비은행에 원화를 일단 맡깁니다. 그리고 달러를 빌려서 쓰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되갚는 이런 맞교환 방식이에요. 예로 들어드리면 원달러 환율이 일 달러당 천삼백 원일 때 한국은행이 원화 일조 삼천억 원을 미 연방준비은행에 맡깁니다. 그러면 통화 스와프가 체결돼 있다 그러면 십억 달러를 빌릴 수 있죠. 그러면 이 빌린 십억 달러를 가지고 달러가 너무 급등했으니까 한국은행이 시중에 뿌립니다. 달러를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달러 가격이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외환시장이 안정이 되겠죠. 그러면 그때 다시 한국은행은 십억 달러를 다시 사서 다시 갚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조 삼천억 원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무제한적인 달러 스왑이 가능해진다. 원화와 달러를 맞교환하는 게 가능해진다 그러면 외환 위기는 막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우리가 미국에 투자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거의 무제한에 가까운 달러 통화 스와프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일본은 어떤 상황이냐? 현재 미국은 거의 뭐 준기축통화, 일본, 유로존, 영국, 캐나다, 스위스 등과 이미 무제한 통화 스와프 계약을 맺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본은 투자를 해도 외환위기 걱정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외화가 너무 많기 때문에 부담이 안 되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틀리죠. 기축통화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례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통화 스와프 계약 정도는 맺어줄 수 있지만 무제한 체결은 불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무제한 통화 스와프가 체결된다 해도 어쨌든 한국 정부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지불하는 거에 대해선 이게 미국이 투자에 대해서 보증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원금 회수가 불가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용 등급이 강등될 가능성은 높습니다. 신용 등급이 강등되면 우리나라가 뭐 돈을 빌리고 그럴 때 이자율을 굉장히 높게 지불을 해준다던가 원화의 가치가 확실히 많이 폭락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무제한 통화 스와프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건 일단 어렵다는 관측이 크고 되더라도 원화의 가치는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나오는 이야기가 미국은 현재 갑의 입장입니다. 우리가 을이죠. 한국 외에 대체 수입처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걸 십 분 활용할 거예요.
트럼프는 이미 우리나라한테 돈 뜯고 일본에 돈 뜯어서 뭔가 하려는 빅픽처가 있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돈 뜯기가 진척되지 않으면 관세를 추가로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우선 한국군 자동차에서 일본 자동차와 수출 경합 관계로 미국에서 싸우고 있죠. 거의 뭐 비등비등한 저가 자동차, 가성비 자동차에서 일본과 한국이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본의 자동차는 관세가 낮고 우리나라 자동차는 관세가 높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밀릴 가능성이 당연히 크고요. 반도체는 약간 과점적인 특수한 성격이 있는데 품목 관세 이게 부과될 예정이고, 다른 다수 품목들 있죠. 여기에서는 어차피 관세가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 뭐 당연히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수출은 불가피하겠죠. 그리고 특히나 일단 상호관세 이십오 퍼센트에서 그대로 멈춰주면 좋은데 트럼프가 추가로 더 올린다 이래버리면 진짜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부분 알아보죠. 자동차 먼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작년 한 해 기준으로 전체 예, 미국으로 수출해서 돈 번 게, 어, 자동차가 삼백사십칠억 달러, 부품이 팔십이억 달러, 총 사백이십구억 달러 이렇게 수출해서 돈을 벌었죠. 자, 그런데 수출 중인 자동차와 관세 차이로 인해서 우리가 관세가 더 높아서 판매량이 급감하면 어떻게 될 것인지 가정을 해보면, 일단 이천이십사 년 기준 현대 기아차의 미국 내 자체 생산은 약 삼십육만 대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조지아주 공장이 완공되면 한 사십만 대까지 생산이 가능하대요. 미국 내 판매량은 연간 백칠십만 대였죠. 그러면 미국 현지에서 생산하는 비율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관세 영향이 없습니다. 일단 그건 빠지는 거죠. 그리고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에서 생산하는 물량이 있는데 이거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부품 조달의 경우에는 뭐 관세가 면제되는 경우도 있고 약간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의 현지 생산하는 비율이 삼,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나머지 육, 칠십 퍼센트의 물량에서 우리가 관세 영향을 받는데, 관세율을 트럼프가 크게 높인다. 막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높인다 그러면 아, 이거는 진짜 문제가 커집니다. 육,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던 이렇게 팔리던 물량들이 진짜 급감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관세율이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시켜준다, 트럼프가. 그러면 일본 자동차 관세율은 십오 퍼센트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동차 기업들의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메꾸기 위해서 그만큼 우리나라 자동차 업체들이 한 십 퍼센트 마진 감내하고 할인해서 팔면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리겠죠. 그러니까 미국의 육십, 칠십 퍼센트의 물량이 관세 영향을 받고 그 나머지는 현지 생산을 하기 때문에 관세 영향을 안 받는데, 그 육십, 칠십 퍼센트의 물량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 부분만큼 영업이익을 기업이 흡수한다. 우리나라 정부에서 어느 정도 조금 지원을 해준다 그러면 최악을 예상하는 분들이 하는 것처럼 무슨 뭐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판매량이 감소하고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트럼프가 관세율을 이십오 퍼센트 유지해 줄 경우에 그래요. 팍팍 올린다. 그러면 이제 작살 나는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품목들 보면 한국이 미국으로 수출하는 주요 수출품 중에 일 위, 이 위 이게 자동차 반도체예요. 여기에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가 나오고 나머지 뭐 화학부터 시작해서 그 나머지 품목들이 뭐 한 오십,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품목 관세가 예정이 돼 있어요. 이게 뭐 몇 퍼센트 때릴지 이런 것들은 일단 봐야 될 상황이고, 자, 이 나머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우리가 미국으로 수출하는 품목들에서 이십오 퍼센트 또는 뭐 그 이상의 관세 추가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죠. 수출액 감소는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또 워낙에 다양한 품목들로 분산돼 있어서 이게 뭐 개별적으로 이게 잘 된다 안 된다 예측할 필요가 없을 만큼 다 분산돼 있는 이게 소수의 품목들이에요. 일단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미국이 원하는 대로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자니 무제한 달러 스와프도 안 해줄 것 같고, 그거 없이 하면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사태 옵니다. 끝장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 하자니 이게 이십오 퍼센트 관세 유지해주면 그나마 나은데 여기서 또 트럼프가 추가로 관세 인상한다 그럴까봐 발발 떨어야 되고, 어쨌든 수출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래나 저래나 우리 경제는 안 좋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일단 상식적으로 보겠습니다. 뭐 어떤 변수들이 있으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무제한 통화 스와프가 앞으로 이제 뉴스를 봤는데 거절이 됐다. 자, 그러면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는 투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삼천오백억 달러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투자한다 그러면 진짜 우리나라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진짜 급등할 수 있어요. 이천 원 그냥 넘어갈 수 있으니까 원화 팔고 달러를 사야 되겠죠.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안 할 경우에 일단 트럼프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더 올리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면서 일단 지켜봐야 되고, 어쨌든 이래나 저래나 수출은 전체적으로 감소할 수밖에 없는, 자동차도 안 되고 뭐 나머지 품목 전체적으로 안 되고 반도체는 품목 관세 들어올 거고 수출은 계속 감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상식이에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주식 투자를 많이 하냐, 뭐 주가는 왜 올라가냐, 당장에 나타나는 문제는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문제들이 시간이 지나면 환율, 주식시장에 막 반영이 돼요. 이런 중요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설명드린 이 부분만큼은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뉴스를 보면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까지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거 꼭 관심을 가지시길 당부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 바라던 그 제 꿈이 파리피플이었는데 공동구매를 하고 싶어도 안 들어오다가 이번에 드디어 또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모어네이처의 에너지업 L-아르기닌 육천 이 제품인데요. 아르기닌이 남자한테 엄청나게 좋답니다. 이게 체내에서 산화 질소를 만들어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운동 시 지구력, 회복 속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면역 기능도 강화해주고, 특히 그 남자분들은 자, 그거 그 기능 보조제로 굉장히 좋은 강력한 힘을 내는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또 오래가는 이런 자신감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좋다고 합니다. 시중 가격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공동구매를 한다고 하니까 더보기와 댓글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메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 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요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코스피 차트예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쭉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금 비중을 늘렸다면 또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메모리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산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에서 무차별적으로 자금이 나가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같은 이런 산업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간다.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 할수록 우리나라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첨단 산업들 있죠. 이런 산업에서는 우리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